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로벌 AI 산업과 국제 정치 흐름에 동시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소식을 정리해드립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엔비디아의 고성능 AI 칩 H200의 중국 수출을 허용하겠다고 밝힌 결정입니다. 이 발표는 단순 정책 변화가 아니라 미국 기술 산업 전략, 미중 관계, 엔비디아 시장 점유율, 한국 반도체 업계 모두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입니다. 1. 트럼프가 발표한 내용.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발언에서 국가안보가 유지되는 범위에서 승인된 중국 고객에게 H200 수출을 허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판매 금액의 일부가 미국 정부에 납부될 수 있다고 언급했고 시진핑 주석도 긍정적으로 반응했다고 전했습니다. H200은 AI 학습 추론에 사용되는 고성능 칩으로 그동안 미국의 규제 대상에 포함돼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발표는 기존 정책 흐름에서 꽤 큰 변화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2. 갑자기 입장이 바뀐 이유는? 배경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와 빅테크 업계의 요청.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은 중국을 완전히 차단하면 중국의 자체 기술 개발만 더 빨라질 것이라며 오히려 미국산 칩 의존도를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해왔습니다. 일부 언론은 젠슨 황이 직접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 이 필요성을 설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두 번째, 국내 정치적 고려. 중국이 미국산 대두 수입을 일부 줄이면서 미 농업계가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들은 트럼프의 핵심 지지층이기 때문에 중국과의 갈등을 완화하려는 정치적 고려가 있었을 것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세 번째, 미중 관계 조정 흐름. 최근 미중 간 여러 분야에서 부분적 협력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 이번 조치가 그 흐름 속에 있는 것 아니냐는 분석도 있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화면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계속 이어갈게요. 3. 업계 반응은 엇갈린다. 긍정적 해석으로는 엔비디아 시장 독주 강화입니다. H200은 기존 중국 수출 허용 모델인 H200보다 AI 성능이 6배 이상 더 강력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따라서 엔비디아는 중국 고객을 다시 확보하며 AI 칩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우려되는 시각으로는 중국의 경쟁력 상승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이 H200을 기반으로 AI 기술의 격차를 좁힐 수 있다며 장기적으로는 미국에게 불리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경제적 이득, 장기적으로는 기술 경쟁 부담이라는 양면성이 존재합니다.
4. 한국 반도체 기업에는 어떤 영향? 한국 기업의 중요한 지점은 H200에 HBM, 고대역폭 메모리 필수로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HBM 분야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글로벌 핵심 공급사입니다. 따라서 H200 수출 허용, 칩 생산 증가, HBM 수요 확대, 이 흐름은 한국 기업의 긍정적 신호로 풀이됩니다. 특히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와 긴밀한 협력 관계가 있어 실제 공급 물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다만 중국 정부가 자국산 반도체 사용 정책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첫 예상만큼 수요가 폭발적일지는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5. 이번 결정이 의미하는 것. 정리하면 트럼프의 H200 중국 수출 허용 결정은 한 가지 산업에만 영향을 주는 조치가 아니라 AI 패권 경쟁, 무역 정책, 반도체 공급망 재편까지 연결된 복합적 사건입니다. 향후 관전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의 추가 규제 완화 여부, 중국의 수요 반응, 엔비디아의 공급 전략, 한국 반도체 업체의 생산 확대 여부. 각 요소가 맞물리면서 AI 시장의 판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번 결정이 미국에게 득일까요? 실일까요? 또 한국 반도체 업계에는 어떤 변화가 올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최신 글로벌 이슈를 가장 쉽게 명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